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문재인 최측근, 네, 대선 댓글 조작 문 어떻게 책임질 것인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와대는 굳은 침묵, 문 김경수 보고 받았나 묻자 확인 못해줘. 네, 이렇게 답변을 했네요. 자, 요즘에 이 지금 뭐 최근 이렇게 올라온 글들 보면은, 네, 문재인 대통령은 드루킹, 김경수 대선 여론 조작에 책임을 지고 자진 사퇴하라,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의견을 내세우고 있네요. 그쵸? 네. 네, 안철수는, 네, 김경수 징역 사필 규정, 네, 문 최측근 선거 공작 몰랐나? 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김경수 유죄 판정, 문재인 직접 사과하라. 야주자들 한 목소리 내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도 한마디 했네요. 김경수 유죄의 정권 정통성 근본적 문제를 확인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김경수 실형에 이준석 문사과해야. 네, 송영길 국정원 댓글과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자, 이 지금 최측근의 대선 댓글 공작, 네, 드루킹 이 사건에 대해서 좀 많은 국민들이 진짜 설마 21세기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했는데, 이렇게 대선 여론 공작을 펼치고 있다는 것이 이제 사실로 드러나게 된 겁니다. 이쯤 되면은 저는 이 국민들의 목소리, 문재인은 드루킹, 김경수 대선 여론조작에 책임을 지고 자진 사퇴하라. 네, 자진 사퇴해야 한다. 저도 그렇게 공감을 합니다. 이거는 하약감이다. 이렇게밖에 생각을 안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밖에 생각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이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 최측근이, 네, 최측근의 선거 공작에 대하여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 예, 그렇게 볼 수밖에 없고요. 진짜 양심적인 정치가 돼야 되는데, 이게 우리나라 뭐 진짜 곳곳이 다 썩어 문드러지고 뭔가 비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을 보면서 저는 정말 제가 미친 건가 아니면은 좀 세상이 어떻게 된 건가, 진짜 이게 왜 그런 거지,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건가, 여러 가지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이는 정말 하늘은 양심의 목소리예요. 양심의 목소리. 예, 양심이 노한 거예요, 지금. 국민들의 양심이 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양심혁명이 일어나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양심혁명이 일어나서 진짜 여론 조작을 하고 군소정당 후보들이 대선에 출마를 하든 서울시장에 출마를 하든 간에 보면은 아예 방송에 내보내주질 않아요. 그 자기들끼리만 방송에 계속 내보내고, 그리고 나서 여론조사 결과 여론조사가 이렇게 높다, 이렇게 하고 저 군소 후보들은 거의 뭐 다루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선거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것도 모자라 가지고 이러한 선거 공작을 펼친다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이거는 진짜 민주주의를 외치고 민주주의를 사수한다는 문재인 대통령은 책임을 지고 사퇴해야 됩니다. 이게 양심의 명령이에요.